안녕하세요. 미니만들기입니다. 아까 액괴 만든 거는 지금 올렸고요. 한 8분 정도, 8분에, 15분에서 8분 정도 걸릴 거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그거는 금요일 걸로 할 거고요. 지금 토요일 걸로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만든 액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괴가 조금밖에 없어요. 제가 막 굽고 그러고 그래서 먼저 첫 번째는 이거예요. 이걸로 섞을 거고요. 근데 이거는 안 묻네요. 이거는 제가 여기 뭐더라? 아이클레이어 액체 만들기 편에서 만들었던 건데요. 이게 왜 이렇게 양이 많아졌냐? 이거는 그 소개한 액괴하고 만든 액괴를 합쳤어요. 와, 근데 진짜 단단해졌고요. 네. 제가 2편까지 할 거라 지금 벌써 1분 됐거든요. 네. 그래서 보여드리고 설명해드리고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망쳤다고 했는데 이게 지금 2층이 돼 있는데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이것도 거의 안 묻네요. 네, 오늘은 저한테 가장 좋아하는 날이니까 여기다 할게요. 그리고 어차피 묻으면 다시 닦으면 되니까. 근데 얘가 진짜 작은데 통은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오늘 만든 액괴 하고, 이거는 소개한 액괴? 아닌데? 이게 만든 액괴인가? 우와! 이게 만든 액괴네요. 네, 그 다음에 이로써 액괴 소개는 끝났고요. 여기 제가 사용하는 재료와 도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사용하는 도구, 이거는 분무기인데 물을 담아서 쓰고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뿌리기는 이걸로 이렇게 뿌리는 거고요. 잠시만요. 이거 좀 닦을게요.
네, 그 다음에 제가 쓰는 도구, 제가 쓰는 거는 이렇게, 이거는 딱불, 아모스 딱불 물풀, 그 다음에 틴트도 이렇게 만들 때 이거 썼고요. 그 다음에 쓰는 도구는 이거 빨간 색깔이, 이거 빨간 색깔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제가 죄송해요. 제가 손 좀 씻고 올게요. 틴트 놔줬더만. 죄송해요. 네, 손을 씻고 왔으니 진행을 해야겠죠. 이런 거는 물티슈 지워지는데 손은 안 지워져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요. 근데 이게 빨간 색깔 찾아야 되는데 어디 갔는지 안 보여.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그리고 제가 뭐 보여드리는데 이건 소다예요. 여기 안쪽 쏠려. 이건 소다고요. 그다음에 지금 제가 소개한 거는 여기 두는 데가 지금 정리를 하고 있어서, 그다음에 점토나 아이폰 같은 거는 먼저 이거는 뭔지 아실 거예요. 이거는 아이폼이고요. 제가 거의 다 썼어요. 그래서 좀 더 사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아이클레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천사점토예요. 천점으로 액괴 만들기 때 이거 썼고요. 그 다음에 이게 좀 물감으로 조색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편리하고 많은 분들 쓰시는 점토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거 안에도 보여드릴게요. 네, 완전 끈끈이가 잔뜩 있고요. 그리고 제가 하비볼 클레이를 가지고 먼저 한번 액체 괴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손에 만지면 잔뜩 묻어가지고.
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특별로 제가 2부까지는 안 갈 것 같고요. 지금 1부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록으로는 이거 네 번. 먼저 이거는 변기도 가로구 변기고요. 가로구 변기인데 여기다가 화분이나 뭐 둘 수가 있어서 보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문교 파스텔입니다. 저희 문구에서는 24세기 끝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지금 한색이 지금 친구 집에 있어서 색깔을 읽어드릴게요. 먼저 검정색, 밝은 회, 제가 지금 손에 묻으니까 이걸로 도구로 알려드릴게요. 자, 이게 검정색, 밝은 회색, 고동색, 올리브색, 짙은 남색, 군청색, 파랑색, 여기가 하늘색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밝은 파랑, 짙은 녹색, 초록, 연두색, 연갈색, 갈색, 심홍색, 짙은 분홍, 응? 잠시만요. 연갈색, 여기가 빨강색이 들어가는데 왜 이렇게 된 거지? 이게 분홍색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빨강, 다홍, 오렌지, 개나리, 레몬색, 연주황, 황토색, 하양 이렇게 있어요. 진짜 덥다. 저는 겨울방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여름방학다 한 달도 안 되는데 겨울방이 두 달이나 돼요. 아, 완전 좋아요. 네, 이상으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제가 오션에도 갔다 와서 후기도 한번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민트팡, 아니, 킴솔님과 함께 교배한 것도 그 후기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